자, 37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 species, 종. 자, 근데 지금은 종들 복수로 가야겠다. 뒤에 are이라고 하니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복수 동사가 오고 있는 거 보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잡아야 되는 게 species는 단수와 복수 형태가 똑같습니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저렇게 s가 붙어 있어도 is라고 하는 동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복수로 갈게. 자, are found 발견되는 종들 in only one area 딱 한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종들을 뭐라고 불리냐면, 즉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바로 endemic species라고 부른답니다. 뭐뭐라고 불리는데 뭐뭐라고 불리다? 네. 엔데믹은 코로나 시대 생각하면 돼, 얘들아. 즉 원래는 우한 바이러스라고 얘기했었잖아. 즉 그 지역의 endemic disease였다가 전 세계로 퍼진 pandemic disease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얘는 원래 뜻이 고유의란 단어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종과 연결하기에는 토종의가 좋겠죠. 그렇죠? 그 지역에서만. 그래서 토착종이라고 불린답니다. 그리고 V2 잡을게 되겠죠? 네, V1, V2. 그래서 are is 특히 취약하게 되죠. 뭐에? 멸종에. 멸종하기가 쉽습니다. 정리되십니까? 네, 그래서 vulnerable이라는 단어는 취약한이란 뜻이며 뭐뭐하기 쉽다로 가주시고요. 그리고 immune이라는 단어와 서로 반대 어다라는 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착종에 대한 일단 이야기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얘네는요 존재하게 돼요. On island, island 섬에. 왜냐면 only one area. 잡히죠? 네. 섬에 보통 존재하고요. 그리고 in other unique small area. 어호, 고유한 작은 지역에 보통 존재한답니다. 느낌 오죠? 그죠? 자, 그래서 특히 equal 동격 in tropical rainforest 열대우림 딱 꼭 집을 수 있겠대요. 어떤 열대우림? 전치사 플러스 관계부사, 관계대명사가 된 관계부사 꾸며주시면 되겠죠? In which 완문 잡아주시고요. 매번 그렇듯. 가자! 꾸며! 대부분의 종들이 어떻더라? 매우 특화되어 있더라. 특화된. 얘도 잡을 수 있겠죠. 매우 특화된. 그 지역에만 잘 살 수 있게 그렇게 특화되어져 있다. 분화되어져 있다. 그런 종들이 있는 뭐 열대 우림이 특히나 요런 예시로 하나 나온 거죠. 그래서 한 예시가 그냥 일단 토착종에 대한 글인 것 같아요. 그냥 정의로 끝나려나 봤는데 계속 가볼게요. 한 예시가 있어요. 되게 밝게 빛나는 황금색 두꺼비가 있는데 여기에 보어 자리 끝나지, 얘들아? 그럼 뒤에 한때 발견됐었던 이라는 found PP 처리하셔야겠죠.
So only in small area of lush rain, 아주 우거진 열대 우림의 작은 지역에만 존재했었던, 즉 발견되었었던 두꺼비 예시를 하나 데리고 옵니다. 근데 느낌이 온다. 한때 발견됐다라는 거 보니까 멸종됐나 봐요, 지금은요. 그래서 코스타리카의 그 산맥 지역에서 아주 그 우거진 열대우림 작은 지역에 살고 있었던 두꺼비 하나를 소개를 합니다. 네, 근데 despite 나오는 것 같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In countries well protected, 오, 그 국가에, 코스타리카에 나름 잘 보호되어 있던, 보호 잘했어요. 이 Monte Colored Forest Reserve라는 곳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요. 1989년쯤 됐을 때 이 황금 색깔 황금 두꺼비는요, 어떻게 됐어요? 명확하게 had become 과거 완료의 완료형 extinct, 멸종하게 됩니다. 개슬퍼. So much of moisture, 많은 습기가 일단 멸종을 했고요. 예시를 들어준 거죠. 많은 습기가 있었어요. 습기 못 세죠? 그래서 셀 수 없음. 확인해 주시고요. 자, 어떤 애였냐면 지지를 해줬어. 그것의 열대우림 서식지를 지지해 줬었던. 그러면 이제 열대우림 서식지가 되게 촉촉촉촉 했겠죠. 그 습기가 원래는 이제 어디서 왔냐? 이런 형태로 왔었어요. 어떤 형태? 습기를 가득 실은, 습기가 가득한, 가득 실은이란 단어인데 구름의 형태로 이제 왔었답니다. 습기가. Blowing, 불어오는, 어디서? 카리브해에서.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약간 여기 열대 우림 지역으로 가보면, 요 카브리 코스타리카 지역으로 가보면 이제 카리브해라고 하는 바다에서 습기를 가득 머금은 구름이 이렇게 둥둥둥둥둥둥 불어오면서, blowing, 네, 둥둥둥 불어오면서 이 지역이 되게 어땠던 거야? 촉촉했던 거죠, 이 열대우림이. 자, 그러나 어떻게 멸종됐나 보자. Warmer air, 따뜻했던 공기가, 아, 따뜻해진 공기가 from global climate change. 끝났네. 이게 원인이네, 얘들아. 파란 색깔 갈게요. 바로 지구 기후 변화였네. 지구의 기후 변화로부터 공기가 더 따뜻해지면서 어떻게 됐어? 일으켰어. 이 클라우드 구름들이, 습기가 가득한 구름들이 to rise, 그냥 위로 올라가게끔 일으켰어요. cause 목 to 동원 잡아주시고요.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rise는 자동사로 그냥 오르다라는 단어죠. 그래서 그냥 구름이 올라가다를 표현한 거야. 혹시 좀 억지로 그나마 나올 수 있는 표현을 선생님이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네, 올라가지다의 표현으로 수동의 형태 나올 수는 있어요. 네, 우리 정명고는 이런 거 살짝 무시하고 이제 어법 문제를 까다롭게 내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아이고 얘들아, 지구의 기후 변화 때문에 멸종한 거구나. 그러니까 습기가 가득한 촉촉한 구름들이 못 오게 됐죠. 그래서 결국 depriving 뭐 하면서 분사구문 뺏으면서요. 자, 그리고 요거는 하나 또 잡으실 게 있어요. 오랜만에 등장한 것 같은데요. Deprive A of B. A에게서 B를 뺐다. B를 빼앗다. 그래서 아, forest 숲에서 A에서 바로 moisture를 빼앗으면서 그냥 쭉 올라갑니다. 이게 아주 아주 슬픈 일이 된 거죠. 그리고 habitat 그 서식지 바로 golden toad를 위해 있던, 즉 얘가 살아가는 서식지와 그리고 많은 다른 종들이 있었던 이 서식지가 dry up 완전히 말라 비틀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구름 형태로 이제 촉촉한 습기들이 와서 얘네가 잘 살아가고 있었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구의 기후 변화가 일어나면서 공기가 촉촉한 공기가 위로 다 올라가게 됐네요. 그래서 golden toad 결국 이 황금 개구리는 appear to 동월 뭐뭐인 것 같다. 또 등장하다로 가지 말고 appear to 동월 뭐뭐인 것 같다. Be one of the first victim 가장 최초의 희생자 중에 하나인 것 같답니다. 희생된 대상이 하나가 된 것 같대요. 어떤 거? 또 파란 색깔 와야겠지? 바로 기후변화요. 근데 쌤이라 좀 더 꼼꼼하게 가야 될 것 같아. caused pp 유발된 대개 뭐에 의해서 나왔다. 바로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 그러니까 딱 세 개의 키워드만 잡으면 되겠네? 지구온난화로 인한, 왜 이래요? 네, 지구온난화 때문에 발생된 뭐 기후변화가 어떻게 했어? 토착종을 멸망시킨다. 들어가시면 되겠죠. 오케이.